충성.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가볼게요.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예, 잠시 정식으로 인사를 먼저 드리고 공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병 김재중입니다. 충성! 예, 육본 연주회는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참여를 합니다. 제가 3월에 입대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처음이긴 한데 이렇게 막상 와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굉장히 기분도 좋고 이렇게 또 큰 영광된 자리에 참석하게 돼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오늘 팬분들도 많이 와주신 것 같고, 그리고 또 저희 또 장병님들, 또 가족분들, 그리고 뭐 존경하는 가모님들 많이 이제 계신데, 이왕 이렇게 공연하는 거니까 여러분들하고 좀 즐거운 공연 또 자리 만들어보고 싶기 때문에 일단 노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을 조금 드리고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부를 노래는요, 하늘을 달리다라는 곡인데 이 곡에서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방금 불렀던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일단 오늘 또 처음 뵈는 관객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멋진 연주 보여주셨던 우리 국악대의 한 장병님에게 한번 요청을 좀 해보도록 할 테니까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본인의 느낌으로 아시겠습니까? 어떤 느낌인지 왜 아십니까 벌써? 그대의, 자, 가보겠습니다. 아십니까 진짜? <laughs> 아십니까? 그대의 뜨거운 와우!
목소리, 야! 뭐 이런 느낌도 <laughs> 좋고요. 아니요. 자, 우리 저희 양악대 간부님이신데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한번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아시겠습니까? 자, 전 정말 처음 요청을 드린 거기 때문에 어떤 느낌으로 해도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도와주셔야 이번 공연이 정말 즐거운 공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단 잠시만 기다리시면 오늘 남자분들도 많이 계시고 여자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남자분들 여성분들 한 번만 반반씩 섞어서 목소리를 들어보고 가보면 어떨까 생각됩니다. 자, 한번 일단 여성분들 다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귓가에 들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laughs> 예, 처음부터 이렇게 너무 좋으면 <laughs> 제가 좀 너무 당황스러운데, 자, 그렇다면 자, 다음 순서 저 여기에 계신 모든 남성분들의 한번 반응도 한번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귓가에 울리는. 아, 제가 혹시 뭐 걸그룹 멤버가 아니어서 뭐 반응이 이렇게 없는 겁니까? 자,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크게 목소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이렇게 열성적인 분이 계시면 정말 이번 공연 정말 신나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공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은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작은 목이 메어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할게요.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나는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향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 내 소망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을 날개를 탈 수 있다면. Yeah. 자, 중간에 오늘 6분에 저희 또 하나의 자랑입니다. 저희 밴드팀 음악을 조금 소개하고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멋진 연주 보여주세요. Let's go! Come on! 자, 다음은 질 수 없죠? 자, 키보드 더 멋진 연주 기대할게요. 키보드 Let's go! Hey! 자, 앙증맞은 연주 잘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밴드도 자랑입니다. 기타리스트 멋진 연주 기대할게요. 네, 기타의 연주에 뒤질 수 없죠. 베이스 더 화려한 스킬로 멋진 연주 기대할게요. <laughs> 자, 가볼게요. Hey.
아 예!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밴드의 자 드러머 연주실 한번 가볼까요? 자, 멋지게 부탁드릴게요. Let's go! 자, 우리 밴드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마른 하늘이 끝난 거 같죠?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한번 할게요. 나는 하늘을 달려 그대 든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서로 너무 태양 가까이 날아 두 다리 모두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마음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헤이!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Yeah. 아니, 앵콜이 안 나왔는데. 앵콜 감사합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앵콜 감사합니다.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허물 벗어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이젠 나의 꿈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거미줄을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사마귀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요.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오케이. 자, 이 노래 좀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아요? 유명한 노래인데 그죠? 가사도 좀 쉽고 자, 여러분들하고 자, 천천히 이 드럼 비트에 맞춰서 같이 불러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볼게요. 날개를 활짝 펴고, 여러분요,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불러보시는 거예요. 날개를 활짝. 자, 밴드분들 살짝 한번 들어볼까요? 날개를 활짝 펴고, 우리 소리 한번 좀 더 들어볼까? 2층 분들 좀 열심히 해주세요. 날개를 활짝 펴고, 한번 제대로 가볼게요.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나는 아름다운 나비. 감사합니다. 충성.